케이원에서 이제 십육 년도 이후로 사 년 뒤, 사 년, 네, 사 년 만에 다시 케이원에서 좀 이렇게 골을 넣게 돼서 좀, 네, 기분이 좋고 또 이렇게 저희 팀의 좀 첫 승점을 딸 수 있어서 되게 좀 소중했던 그런 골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스트레스 많이 받았었죠. 좀 수술하고도 이제 빨리 회복이 돼야 되는데 이제 계속 통증이 조금씩 남아 있어가지고 네, 훈련을 이제 같이 못하고 계속 혼자 밖에 나가서 재활하고 그랬던 상황이어가지고 좀 선수들한테도 미안하고 또 저희 구단 이렇게 제가 수술할 수 있게 배려해준 좀 구단한테도 되게 좀 미안한 마음이 컸었는데 이제 다행히 또 시즌 초반에 이렇게 복귀할 수 있게 돼서 좀 다행이었던 것 같아요. 네, 이제 일본에 있을 때 발목 수술 했었는데 그때보다 더 오래 쉬었던 것 같아요. 어, 뭐 제가 경기력 같은 부분은 사실 어제 그렇게 크게 신경 안 쓰고 이제 좀 오랜만에 이제 경기장에 나가다 보니까 좀 그냥 일단 어떻게든 좀 많이 뛰면서 저희 팀에 좀 도움이 돼야 되고 또 그라운드에서 이렇게 좀 안 아프고 뛸 수 있다는 그런 자체만으로도 되게 감사해가지고 네, 좀 그런 마음 가지고 경기에 임했던 것 같아요. 뭐, 그쵸. 뭐 저희는 사실 뭐 경기 전에도 저희끼리 말했듯이 뭐 저희는 잃을 게 없는 팀이어가지고 그냥 한번 부딪혀 보자는 식으로 그렇게 좀 준비를 했었는데 좀 뭐 선수들 전부 다 하나하나 다 같이 진짜 어제 많이 뛰면서 열심히 해줬던 것 같아요. 일단 선수들도 좀 앞에 두 경기 하면서 좀 저희가 나름 준비했던 거를 많이 못 보여주고 나온 거에 있어서 좀 팬분들한테도 좀 죄송했고 또 저희끼리도 많이 자책을 했었는데 이제 좀 울산 전부터는 다시 좀 저희가 이 패를 한 상황이어가지고 좀 더 이상 이제 삼 연패는 좀 면하자는 마음에 이제 훈련 때부터 선수들이 되게 좀 단합됐던 모습들이 좀 많이 보였던 것 같아요. 훈련 때부터. 그래서 그 준비했던 것들이 좀 어제 경기장에서도 잘 나온 것 같아서 좀 소중한 일 점을 땄던 것 같아요.
그쵸. 이제 뭐 케이투에 있을 때는 아무래도 저희가 항상 경기를 주도하면서 그렇게 했었는데 좀 케이원은 아무래도 저희보다 뭐 약한 팀이 사실 없으니까 저희가 항상 준비할 때도 진짜 매 경기가 마-, 그 결승전인 것처럼 이렇게 해야지 진짜 이길 듯 말 듯 하기 때문에 선수들도 그 점을 좀 인지하고 있어서 좀 경기할 때는 힘든데 뭐 어제같이 그렇게 열심히 해서 좀 조금이라도 결과를 가지고 오면 아무래도 선수들끼리도 뿌듯하죠, 많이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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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네, 그쵸. 뭐 일단 강등, 강등이 됐던 그때 그 충격이 아직 저는 가지고 있어가지고 또 진짜 힘들게 또 올라온 만큼 선수들이 그 힘들게 올라온 그걸 다 알고 있기 때문에 좀 두 번 다시 그런 좀 가슴 아픈 일이 또 저희 선수들뿐만 아니라 또 많은 좀 저희 부산을 응원해주시는 또 팬분들한테도 좀 두 번 다시 그런 아픔을 좀 겪게 하고 싶지 않아가지고 저희 선수들이 좀 잘 매 경기 잘 준비해서 어떻게든 좀 살아남으려고 하고 있어요.
음. 음.
네, 뭐 선수들이 어제 같이 그렇게 다들 구십 분 동안 좀 죽기 살기로 한다면은 네, 뭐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다고 저는 보고요.